피해망상인데 일단 들어오긴 했습니다.
야, 균열 백업 이러면 메꾸죠, 센티널을.
균열까지.
균열이 너무 잘
야,
예.
들어갔는데요?
센티널!
그런데 프렌즈 들고 있던 찡이 더블 킬.
어, 예, 예, 예.
이러면 이 대 이. 어, 이 타이밍에 또 나와줍니다.
야, 근데 예, 독성 연기를 통해서 또 한 번의 브레이크를 걸어가지고.
음.
근데 센티널도 노림수가 좋은 게 정찰자로 훑은 영역을 두 명 다 안 간다는 거예요.
아, 썸띵의 위치는 예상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간신히 잡았습니다.
우클릭.
티키타카.
Enemy remaining.
야,
와, 우클릭 두 번 하고 총 바꾸는 타이밍에 잡아냈습니다. 마우스 뭐 찾은 것
There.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같은데요? 팬맨?
예.
예.
아, 에임이.
전혀 문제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거지. 오!
오, 제켓 띵이 있는 그런 레이즈를 생각을 한다면 저런 앵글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오.
마음 먹기가.
와, 다바이가 하나 데려갔습니다.
야, 양팀 다 샷 매섭습니다, 진짜.
어, B헤븐 올리는 척 연기하는 연막과 추적기, 그러면서 여기 컨택.
야, 이러면은 오히려 제켄이 경사로를 통해서 헤븐의 뒤를 잡는 게.
엘보 들어왔어요.
Enough. Here.
제켄? 제켄이 이거 끊어내면 라운드 끝이에요, 거의.
아, 예. 오!
오, 팬맨!
오!
왼손!
머리 봤죠?
지금 이 타이밍에 johnqt 정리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
네.
Paper Rex 속도 올려야 돼요.
자, 피해망상 맞았습니다. 긁어주는데요. 타이밍 기다려주고.
균열!
야, 뒤에서.
어우!
와, 균열 딱 걸리는 타이밍에 잡아냈습니다.
안쪽이 부담스러워서 같이 점프?
한번 긁어보나요? 하나, 둘, 셋!
같이 같이 더블 피크!
Enemy remaining.
야!
어!
Last player standing.
할 만큼 했고, 이러면은 뱅한테 선택지가 너무 많이 열려요.
음.
야, 근데 포세이큰 앵글 진짜 애매하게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봐야 될 곳이 뱅이 너무 많습니다.
예. 네.
아, 피해망상엔 있어요.
자, 일단 딱 붙어버려야죠.
그냥 붙고.
기다리죠, 기다리죠.
예, 딱 붙어버려야 되고.
네. 아, 그런데, 그런데 포세이큰이거든요. 더 가까운 쪽으로 붙어줍니다.
야! <laughs> Paper Rex!
와! 삼 대 영입니다.
어, 많다.
쓰리 스택, 개미장식.
어, 근데
근데 뱅 위치를 못 본 것 같은데요?
어, 이거
근데 미니맵에는 찍혔을 테니까.
예.
쇼티킬?
야, 썸띵.
이러면 연결부를 다 먹어놨습니다.
야, 이러면서 다바이를 보셔야 됩니다. 다바이가 이미 A 사이트 진입 성공.
네.
자연스럽게 찡의 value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음. 어, 근데 너무
오?
오!
일찍 잡혔어요.
너무 빨리 녹았는데요, 진짜?
이러면 찡이 마음이 급해지죠?
네.
지금 올라갈까 싶거든요. 근데 헤븐 설치라서 팬매나 하나만 데려가라 일 것 같습니다.
자, 팬맨.
야, 앉아요,
아,
아, 찡과
앉아요.
아나.
팬맨. 자, 그래도 뱅의 스텝이 워낙 좋았고 포세이큰 쫓아가는 에임.
Enemy remaining.
혼자 남은 존 큐티를 마무리 짓는 찡입니다.
와! 찌!
자, 그리고 B의 스택입니다.
센티널도 좋은 선택이죠.
음.
애매하게 막 영역 수비를 하기보다는 도박수.
어, 사고 납니다.
자, 근데
오!
사고 나요.
피해망상이 다 긁긴 했어요.
지진강타가? 아, 예.
Player standing.
어.
와.
와.
Enemy remaining.
와, 진짜 근데 질 뻔했어요, 진짜.
전멸, 전멸. <laughs>
자, 연막샷만 조심하면 되고요.
씨디건.
추적자 눌렀죠?
추적자 눌렀어요.
자, 이 타이밍에 기어 올리는 Paper Rex일 겁니다.
자, 제켄이 버텨주나요? 아, 잡혔어요.
아!
스크린은 가려졌고.
이러면 일단 사이트 허용을 할 수밖에 없고 나레이트의
thirty seconds left.
어, 한 발 빠른 retake.
지진강타를 믿고
네.
자,
긁어주고 있죠? 인도하는 빛. 지진강타 설치 안 됐어요.
안 됐고 이러면 비, heaven에서 백업 라인 안
찡찡이.
어, 근데 버텨요, 버텨요.
나와요.
아, 이게 설치가 됐다면 heaven 포지션이 무기가 되는데
그쵸?
어, 썸띵이 잡아줬고 결국엔 라운드를 가져가는 센티널입니다.
Last player standing.
자, 황혼 안 맞았고요. 여진으로 한 턴 버텨주고 있습니다.
여진.
자, 습격을 수비 연결 라인으로 탔어요?
예?
이거는
바로 뒤, 바로 뒤.
나레이트 위험 맞죠?
노림수!
와!
나레이트. 야, 포세이큰!
야, 진짜.
와, 양각을 만드는 아이디어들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야, 습격 활용을 진짜 너무 잘해줍니다.
자, 이러면 사 대 삼이고 총기 업그레이드까지 끝났습니다.
One enemy.
오? 아, 예?
오!
이거 double kill 어떻게 한 거예요?
두 명 그냥
<laughs> 이거 middle거리는 아, 안 되겠네요, 이러면.
야.
와, 센스! 야, 앵글 이용해서, 벽 이용해서.
야. 뒤 봐주고 있어요.
참 팻맨이 저런 앵글 시선 처리를 잘해줍니다.
음.
네.
자, 총 이러면 두 자루까지 살릴 수 있겠는데요?
예, 떨구는 게 떨구는 게 목적이죠.
해보나요?
음.
One enemy remaining.
시간은 없습니다.
드랍 때. 어?
요!
시간 되는 것
시간이 되지 않나요?
예, 돼요, 돼요, 돼요.
같은데요? 되네요. 어?
됩니다.
어? 이거 알렉스마에 갑자기 <laughs> 습 되겠는데요?
알렉스. 자, 센티넬이 이제는 앞마당에서 최대한 싸우려고 하죠.
어, 사고 납니다. 자, 팬맨이 제켄을 정리해줬고 사 대 사.
Where are you? Mark one.
자, 스크린 쪽에 나레이트 지나가는 타이밍에 연막샷 노려주고 있고
어, 그냥 데미장식 오프닝.
데미장식으로 그냥 찍어버리자.
잡아냅니다. 찡!
그리고 뱅의 피해망상과 여진으로 각지우기 가능하고요.
자, Zellsis의 이교전. 어, 이러면
오! 초탄이 빗나갔는데 잡았습니다. 삼 대 이.
어, 근데 썸띵이 좀 급한데요?
음.
뱅 나레이트는 조심해야 돼요.
Last player standing.
아, 섬광.
야.
야, 와, 제켄.
와, 이번엔 제켄!
땅을 안 줘요.
음.
추적기를 굴릴 수가 어,
아, 잘 흘렸는데요.
어.
없어서 이게 B main에 있어서
자, 이러면 사 대 삼이 되고 균열.
어, 균열 지원.
이러면 못 들어옵니다. 피해망상까지 뽑아냈고.
타이밍은 많이 놓쳤죠.
네.
어?
와, 교전이.
아, 다바이 박스 박스 D.
근데 존 큐티를
이러면 이 대 이가 됩니다.
와, 다바이 교전이. <laughs>
메인으로 같이 빠져주고 있고.
자, 몰아내는 거거든요. 이거는 약간.
이거 반해체를 붙는 게 어땠을까 싶긴 한데.
예.
One enemy remaining.
아, 나레이트 백업.
자, 팬맨.
이제 무조건 더블 peeking 나가야지.
더블이죠. 예.
Enemy
어,
어!
어, 왜 왜?
어쨌든 아이고, 페페!
우와! 팬맨!
야.
이야. <laughs>
Paper Rex에서 가장 차가운 남자 팬맨입니다.
아,
어, 근데 이런 스킬 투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썸띵이 지금 여기 오?
오?
네, 피해망상을 같이 맞은 것 같은데요.
이미
자, 이거 vent to A, 아 vent to B 각도 볼 수 있.
오,
어,
어,
A main!
어, 어, 아니 이런 미스를 어, 어
어 이거 위치
분위기를 몰아요!
여기서요?
아니.
아니, 아이고, 이거는 아, 콜이
아이고!
One enemy remaining.
어.
근데 스파이크 위에 다운이거든요?
Down A.
아, 포세이큰이 회수가 안.
근데 인원수적으로 너무 유리해.
우와!
아, 예?
어, 아니!
아, 뭐 발전 하나 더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laughs>
진짜.
자, 그래도 제켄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아, 애매한 앵글.
어, 예.
예.
십 대 이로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러면 오히려 제켄이 튀어나올 각 봐줘야겠는데요?
기습과 함께
기습 이후에 나갔고, 자,
예. 어,
젤시스야 왜 안 나와서? 아,
이어
야야야야!
이거
썸띵!
썸띵의 와이드!
근데 젤시스 value 올려주려고.
젤시스 뭐, 예.
이러면 젤시스를 배제할 수도 있거든요?
자, 피해망상 다 맞았어요!
자, 오히려 드리블.
사이트 안에 들어왔고, 사이트 안에 들어왔고!
와, 관문 탔어요! 썸띵 관문 탔어요! 우와, 아니.
썸띵 스페셜!
<laughs> 썸띵 관문에 탔어요.
젤시스는 이제 이제 줄 타고 올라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그리고 고, 공룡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야. 와.
아, 스플릿을 주라기 공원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자, 이거 스팅어 buy까지도 생각할 겁니다, Paper Rex.
네, 균열 맞았어요.
아, 스팅어가 재미를 못 보고.
아, 피해망상.
어, 제켄이 무너지면은 많이 힘들죠.
근데 요루는 빠집니다.
근데 거리 벌릴 생각하죠. 스팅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월 샷에 맞았고 포바 실패
우와.
야,
직전.
야, 찡 자신감? 어, 예.
근데 뒤 저지.
<laughs> 탱크가 왔는데요?
Spike down A.
<laughs> 예.
예, 뱀이빨.
근데 이러다가 사고 나요, 진짜.
예,
그쵸, 그쵸. 섬광 더블 peek?
어쩔 수 없죠.
One enemy.
우와, 반응!
아, 포세이큰! 센티널을 상대로 십이 대 이까지 좀 저집니다.
자, 독성 연기 타고 들어가서 저 contact이 좀 유효타가 나야 돼요, B main에서.
야,
와!
어, 예, 사고 너무 크게 났고. 예, 이, 이 contact이 성공하면 가능하죠.
근데 뱅!
와, 근데 Paper Rex는
저 독성연기 내리고.
어,
어, 예.
어, 뱀이빨.
야, 어, 다바이!
와, double kill이요? 포박 때문에 이미 main은 턴저지 됐고 이러면 썸띵 위치 놓치죠?
이야,
썸띵 기습 이거 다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썸띵 위치 놓쳐요!
기습 없으면 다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Paper Rex가 첫 번째 맵을 가져갑니다.
Defenders win.
자, 뒷싸움도 중요해 보이는데요.
자, 근데 아직 균열을 안 땡겼고, 와, 근데 Paper Rex 힘의 안배가 너무 좋은데요?
네, 빠져주죠. 자, 균열. 자, 젤시스가 그래도 팬맨을 잡아줬는데 제켄 제켄!
오!
야, 교전!
오! 아니!
야, 완전 컴백.
자, 엘보는 신경 쓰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피해망상.
피해망상에 균열도 있어요, johnqt. 균열.
어, 존 큐티가 잡아줬죠?
어, 존큐티?
하지만 썸띵의 커버. 저지킬.
예, 각이 불안하죠.
와, 결국 이러면은 사이트 양각구도 나오고 이거 이기기보다는 같이 전멸하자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흔들렸어요.
어, 이대로 속도 올리죠?
슬라이딩.
아, something 커버!
어, 뱅!
어예!
자, 이제는 해체 붙어줘야 되거든요.
아, retake 됐습니다. Sentinels.
자, 여차하면 제켄이 mid, 어, 예, 그냥 그대로 올리네요.
아, 데미장식 믿고 그냥 가요.
네. 우와, 젤시스를
우와!
와, 아니 그리고
우와!
잡았고 찡!
함정!
찡, 이거!
와, 데미장식 킬에 함정 꺼져가지고 이거 걸릴 뻔한 자리였는데.
<laughs> 와, 찡!
이야, 케이트탄 리필.
야, 진짜 Paper Rex답게 이기네요.
예, 아, 어,
이야,
와,
에이스!
혹시?
에이스!
여기는 사 킬 징크스 없거든요?
예.
없어요, 없어요.
혼자 남은 뱅.
어쨌든 아직 전반 초반이라.
자, 부활 완성입니다. <laughs> 영업 종료인데요?
찡, 찡은 지금 에이스가 고픈데요. 아, 예?
어! 어, 이거 좀 아쉬운 샷?
이거는, 예.
깨진 것으로 보이고요.
깨진 거죠. 예.
예.
충격 화살에 깨진 것 같고. 야, 이러면은, 와, 찡!
야, 또 깔끔하게. 와!
우와, 진짜.
이러면 팬맨 lurking 또 들어가죠.
젤시스가 뭔가 사고 만들어줄 수 있나요? Zellsis 그냥 갇혀있거든요.
아, 오히려 팬맨한테 가죠.
연막. 아.
아하.
예. 시장 애초에 빌드업을 해놓은 거였고, 팬맨은 드리블.
자, 도는 타이밍에
오!
와!
팬맨!
팬맨!
이러면 쭉 빠지죠.
페니바이크. 그리고 미드로 돌 수도 있고, 피망상. 아, 세이브를 선택합니다. 페이퍼 어, Sentinels. 자, 근데 뱅. 아, 이러면 부활각이 나오죠?
어? 아니. 아, 한 칸 뒤로 빼놔서.
어, 예, 뒤로 빼놔서 이거 셀 수 있어요.
어, 아예 지나갔습니다.
어라라!
너무.
야, 이거 팬맨.
야, 이거 팬맨
자, 근데.
본대가 그만큼 버텨주고.
큰 사고 내겠는데요.
네.
팬맨 쇼 나올 수 있겠는데요?
회전각, 회전각. 이야, 이게 한 칸 뒤함정인 걸 보고 오히려 안 깨고 이용했어요.
아. 이러면 팬맨은 차가운 심장으로 드리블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설치가 아직 안 됐고 돌릴 생각이죠.
예. 아,
와, 팬맨 양각만
아.
팬맨.
잡아요. 더블유 안 눌러요.
네.
오!
요!
팬맨 구덩이 완성.
어, 야.
뱅 너무 빠른데요?
자, 음.
팬맨 끝.
오!
어. 이러면 등 떠밀려 가는 그림?
피해망상 다 맞았어요.
어, 피해망상 다 마...
아, 근데 연막 하나, 어, 그냥.
음.
네.
어, 설치는 다바이에게.
황혼으로. 아, 지진강타.
어, 근데 포세이큰이 깊어요. 어!
자, 지진각 다 맞췄고.
사냥꾼의 분노. 아, 근데
오버드라이브.
와,
네온이라서.
야.
제켄! 위치 확정 그냥 풀어버리죠.
음. 자, 균열로 저지.
예. 야, 근데 이거 제켄 앞라인 체크가 아, 걸렸고.
자, 네.
오!
어!
근데 제켄이 포세이큰을 잡으면서 메인에서 접근이 어려웠고,
와, 이거 제켄까지 찡이.
어, 놓친 거 같...
아,
오, 제켄 잡았습니다.
아우.
하지만 메인에서 이 타이밍이 나와줬고 숫자는 삼 대 삼
슬라이딩! 오! 제켄 살고!
빠져나왔습니다.
와, 진짜 네온
와.
아, 근데 썸띵
크랙.
다바이와 함께 메인에서 승리 Paper Rex.
아, 저는 팻맨이 크랙 내주기를 기다리지 않을까 했는데.
저도 그냥 메인에서 더블 peek으로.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항상 상식 밖이에요, 이게 순서가.
예. 어, 근데 나레이트는 주의해야 됩니다. 어, 예, 기차 약간 미스.
어, 예.
아, Paper Rex 철저하게 같이 하는데요?
음.
네.
철저하게. 어, 어, 총 걸렸고?
어, 총구 봤어요. 어?
근데 이러면 빙글빙글하죠.
그렇죠.
예.
어, 다바이 대기샷 각을 봐요?
와, 오히려 싸울 생각이에요? 어.
아. <laughs>
아니, 진짜 지, 지면 지면 어쩌려.
아니, 이런 게 불안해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야.
예.
빙글빙글을 얘기.
아, 오히려 제켄이 뺐습니다. 아, 메인에서의 싸움도 나레이트가 이겨버렸습니다.
야, 오히려 잡아먹을 생각하는데요?
이걸
네.
예.
baiting으로도 좀 써볼 만하죠, 로아를.
그렇죠.
자, 살리긴 했어요.
음.
자, 제켄이 포세이큰 정리.
아, 근데 mid에서 crack 못 만들어주면 오히려 A가 확실시 되는 거라서.
음.
야, 오, 오히려 이거 빠지는 발소리 내주고 찡 이거
음.
아, 찡한테, 아, 본체 잡으러,
한 템포 이용 하나 둘
우와!
야!
씨!
이야 찡!
찡찡!
와, 진짜.
와.
이게 또 럴커가 더블이라.
어, 근데 럴커가 안 죽는데요?
와. 아니, 죽어 죽으면 다음 라운드 데미 장식입니다.
아야야야!
데미 장식이에요.
페인트탄도 있고.
빠졌고.
아니, 여기서 다시,
와!
어, 예?
와!
와!
아니, 방금 공중샷이죠?
뭐죠? 예, 점프했는데?
점프샷.
지금 현장도 지금 아수라장이잖아요. <laughs> 왜 이게 죽어 이러면서.
야.
발로란트 시스템에서는 나오기가 어려운 샷이 나왔습니다.
예, 리플레이 봐야겠는데요? 야, 뱅도 반응하기 힘들죠 이건.
셋.
점프 점프.
<laughs> 저건 본인도 놀랐겠는데요?
오.
<laughs>
존 큐티 왜 마인드 프릭 웃어요. 웃어요.
마인드 프릭이 지금 mental care.
예.
네, 예.
알렉스 감독이 보셨죠?
예.
가만히 보시죠. 오늘 되는 날.
예, 예, 예.
예, 오늘 되는 날 감독님.
우리 근데 포세이큰이 이거 좀 요수인데요?
네.
예, 벽 뒤에. 게다가 지금 세이지한테 어그로 끌려 있을 때, 다바이한테 어그로 끌릴 때,
자, 그래도 제켄이 다바이 잡았고요.
큰 그림, 큰 그림.
포세이큰!
포세이큰 하나.
아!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더 해줘야 돼요.
아하, retake.
육 대 육.
자, 결국 육 대 육을 만들지 못하고 Sentinels이 전반 마지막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같이 pick.
와, 아니면 그냥 세는 것만 보는 그림인데요, 지금 Paper Rex는.
자, mid에서 큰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아, mid를 질러버리겠다. 시선 차단하고. 자, 근데 어, 썸띵이
어.
와, 썸띵 double kill!
다 이겨요?
스파이크!
야, 균열 백업까지. 어, 서로 서로 다 점프하고.
어.
Spike down mid.
스파이크 다운. Zellsis 혼자 남았습니다. 아니 뭐 피스톨이 뭐 피스톨이 십오 초 만에 끝나는데요.
어우, 예. 야, 그리고 오늘 같이 하네. 어. 예, 같이 하죠.
음. 하나 둘 셋.
점프! 아, 예.
야, 찡이 먹는 게 가장 맛있죠, Paper Rex.
<laughs>
부담감을 주는 운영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 사이에 mid를 파고듭니다.
어, 슬라, 오, 이,
어, 너무 어?
어, 찡에게 사고가 났습니다.
어, 알아, 알아.
뭔가 bang하고 사인이 안 맞은 듯한 느낌.
예.
Sleep.
자, 시장을 뚫긴 했는데요. 오,
와,
와,
나레이트!
나레이트!
나레이트! 와, 여길 찍어요?
와, dead zone 활용하는 샷.
근데 페인트 탄으로 일단 밀어냈습니다. 설치한 한 타이밍.
자, 이거 시장 싸움 너무 중요한데요, 이 싸움.
나레이트, 포세이큰.
이거로 숨통이 트일 수 있어요.
야,
어, 나레이트!
아!
나레이트!
와, 여기서도 드리블?
드리블.
자, 근데 찡이라면?
아, 근데 더블 앵글 양각이라서.
네.
아, 존 큐티가 잡아줬습니다.
음. 어, 근데 더 떨구는 거는
자, 이 메인 아직 남아있는 걸 초반부터 확인해줬습니다. mid 나갔다가 트레이드 다바이의 kill.
야, Paper Rex가 항상 잊을만 하면 이 mid triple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이 메인을 밀어냈고 피해망상. 근데 안 맞자? 어, 맞았나요?
맞았어요.
와, 포세이큰.
야, 앵글 바꾸기!
어, 나와줬어요.
어, 두나구슬 사이트에다가 던지면서
어, 여기 그냥 뱀밑발로 지워버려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위치도 받고.
야, 젤시스!
와, 젤시스!
오!
중요한 라운드 승리입니다. 센티널.
이렇게 해야 두나구슬도 quality 있게 씁니다.
긁어볼 때, 오!
어, 팻맨!
와, 팻맨.
최고의 그림인데요! 자, 이러면 뒤로 물르죠.
자,
네.
젤시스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mid 나온 것도 계속 신경을 써야 돼가지고
음.
야, 이거 mid 역전진?
clear하는데 시간이 다 필요하고.
한 번에!
아하.
엘보도 왔다.
아, 이러면 오, 예.
오, 예, 예.
이건 좀 계산 바뀐데 뭐 부활도 있기는 합니다.
음. 자, 사 대 이입니다.
cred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라서 진짜. 어, 두나구슬 페인트탄.
페인트탄.
이 뽑아먹기.
와,
야!
야, 다바이.
뽑아먹기 좋은데요?
너네가 mid 작업을 하는 동안 우리 사이드 세게 때릴 거야.
그, 나, 타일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균열 준비 중!
데미장식!
균열!
어, 잡아냈어요.
아이고!
트레이드가 안 나와요!
네.
사냥꾼의 분노.
와!
아, 찡이 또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어여여, 근데 그만 여기까지.
네.
예, 부활.
자, 황급히 썸띵이 B 사이트로 뜁니다.
포세이큰 좀 서운하겠는데.
<laughs> 그니까 아니
네.
<laughs>
<laughs>
아, 시간은 Paper Rex의 편입니다.
이거 설치하는 자리에다가 뱀이빨만 던져도 거슬리죠.
드리블. 그쵸. 예.
자, 뭐 후방, 오, 바로 앞에!
어, 썸띵!
아이고.
아, 시간이 없어요.
Spike down B.
이러면 십 대 십 동점이 됩니다.
샷 싸움에서 젤시스가 찡을 억제할
젤시스가 이겨줘야 되는 위치입니다.
자, 양각.
수 있는지.
어우!
어우!
신경절도 눌렀고요. 분화구슬.
이건 드리블이죠.
네.
근데 본대가 이겨줘야 되는데.
어,
어!
어!
예?
다바이가!
다바이와 썸띵이 다 이겼습니다.
근데 이건 힘든 앵글?
자, 삼 대 이.
포세이큰과 다바이라면 좀 더 봐야죠.
아하.
아, 예.
아, A 러쉬 아니면은 우린 갈무리 된 거니까 상관없어.
자, 위치 찍혔어요. 릴레이 볼트. 아, 찡을
근데 페인트탄
야하.
잡아먹습니다.
턴저지 된 동안.
일단 억제한 게 다행이고.
오!
오, 썸띵 와이드. 하지만 제켄의 백업.
근데 오퍼. 근데 오퍼.
와, 놓쳤어요.
아이고.
이거 약간 오!
어?
네, 럴커를 잡아내는 팻맨입니다.
이 킬 때문에 모르게 됐죠?
Thirty seconds left.
야, 근데 생각 어, 나레이트 드리블 해야 돼요.
자, 이러면 오퍼로 retake를 해줘야 되는데요. 오, 나레이트.
길게 싸워야 돼요, 나레이트.
예.
어,
자, 메인 쪽.
오!
근데 여기
아! 이러면 싸먹히는 포지션.
아, 엘보. 가까운 쪽 받고 포세이큰이 잡아냈습니다. 혼자 남은 제켄. 메인도
아이고, 피킹도
아이고,
봐야 하고 뱀이빨이
못해요. 무서워요.
뱀이빨. <laughs> 야.
떨어집니다. 동점. 그리고
어, 근데 이거 들리는 발소리만 보면 무조건 A 확정이거든요?
네.
우와, 한턴각을 봐요.
와, 진짜.
와, 아니 아니 일단
야,
어,
포세이큰의 머릿속에는 차싸움 안 진다는 마인드가 있어요.
아니 이번 선셋에서 포세이큰 킬이 제일 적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하나요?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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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다가 또 또 또 감독님 화납니다.
그만 그만 그만. 찡이 S를 눌렀어요 지금.
예, 나가면 간다.
예. 같이 더블로 앉아서 서서
따당.
야,
예, 썸띵이 잡아냈습니다.
뭐 그래도 여유 있어 진짜.
음.
오, 과감하게. 어, 어, 이거는 좀,
어허.
이거 찡이 너무 호기로웠는데요?
어, 그러니까요.
네. 결국 섬광 반응을 다 하지 못했고요. 지진강타.
예, 이게 비빌 언덕이죠. 이런 무당.
오!
우와! 장벽 구슬 boosting!
이거 연막샷 아닌가요?
야, 어디에 힘이 센지를 몰라요 지금. 피해망상 방향만 봐도.
이거 존 큐티 잡히면은 존 큐티 드리블 해야 되고 슛!
바로 앞에.
쇼트
아유! 어!
와, 근데 뒤쪽에서 썸띵.
교환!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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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없거든요?
에워쌌어요.
하나.
아, 이러면 혼자 남은 존큐티.
야, 교전이 안 됩니다.
스텝에서 부르고 스텝에서 부르죠.
뭘
야, 균형 안 맞고 균형 안 맞고!
자, 반해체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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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해체돼요.
스팅어인데 스팅어인데 다섯 발인데 섬광 폭발 쓰고.
섬광.
연막 그대로 해체! 그대로 해체! 그대로 해체!
아,
그대로 해체!
해체!
연막이.
Paper Rex!
Paper Rex!
이야!
야, 이러면 Paper Rex가 울브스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야!